자, 삼 대의 신약사주죠? 네. 그러면 경금이 신약해요. 그러면 여기 술월인데 수가 이렇게 많은데 습토하고 건토 어떤 것이 더 좋죠? 건토. 예. 건토가 길신이에요. 그럴 것 같으면 건토가 길신이면은 목은 뭐가 돼요? 목은 병이 되는 거죠. 건토를 약신이라고 해야겠네. 아, 그래야 이게 병신이 되죠. 이게 많은 물을 잡아주니까. 그러면 이게요, 이게 병화는, 병화는 조용신이잖아요. 건토가 약신이 되는 것이 수가 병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여기서 이 병화가 자시의 병화잖아요. 자시의 병화는 무슨 화라 그러죠? 허화라 그래요. 그러면 이게 허화라는 얘기는 별빛이요, 달빛이요, 은하수도 돼요. 그런데 이게 밤 시간에 병화가 반짝반짝 별빛이나 달빛이라 은하수라 빛나니까 감성이 있고 운치가 있고 예술성이 있고, 더군다나 어떤 노래? 술노래. 그러니까 이게 더 강할 수밖에 없지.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문학이라든지 학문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좀 고고한 거예요. 경금길신이 금생수를 하잖아요. 네. 그럼 저렇게 금생수 될 것 같으면은 저걸 가지고 뭐라 그래요? 금수쌍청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금수쌍청의 장점이 다 있죠. 네. 그러면 저희가 한말로 해서 술월에 이제 조금 더 있으면은 바로 겨울이 들어가는데 추운 거라. 추우니까, 추우니까 병화조용신 쓰죠. 병화조용신이 힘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힘이 없어요. 무력해요. 그 다음에 이게 수가 왕하고, 수가 왕하고 축습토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무토약신으로 쓴다 그랬죠. 그럼 무토약신이 힘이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예요. 무토약신이 힘이 있어요, 없어요? 힘이 없어요. 다시 수생목, 목국토 이렇게 제압을 해준다 그거예요. 이게 목병신이라고 얘기해요. 특히나 목병신이 이게 지지에 들어왔을 때 이게 그 역할이 크거든요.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 저희가 개명하고 아호하고 같이 한 거예요. 자, 그럼 여, 여기는 뭐 들어가야 돼요? 이, 이거는 병화무토 써오면은 무토병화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이름이 근본이니까 근본, 근본에다가는 뭐를 해줘요?
왜 그런 거 아니? 여기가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무토를 해주고 이 병화를 아래, 위에 있으니까 아래다가 해주고. 그럼 이게 바꾸어서 여기다가 병화하고 무토를 해주고. 이게 둘 다 힘이 없으니까. 그래 놓고 보자고요. 본인이 사남매 중 셋째요. 이게 초등학교 때 주산 오 급을 땄는데 이 개월 만에 오 급을 땄어. 이거 쉽지 않아요? 머리 어떻다는 얘기야. 이거 하나만 보면 나 다 알아. 그런데 옆집에서 새댁이 살았는데 그 새댁아기를 많이 업어주고 같이 많이 놀아줬어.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참 사랑하는 마음이 대단하네. 그것도 초등학교 때 그랬으니까. 여기서 이제 전체적인 윤곽은 다 나왔어요. 중고 때 내가 성적이 상위권인데 수학을 특히 잘했어. 이게 금수상청되면은 뭐, 이게 요게 피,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난다고. 그래서 북경 언어문화대학교 북경에서 나왔어. 무역회사 취직하고 나서 학습지 회사로 가가지고 방문과외를 했는데 이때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 활동하는 지역이 어떤, 어떤 쪽이었어요?
일산에서 했어요.
일산이요? 아, 서울 지역 쪽으로. 이게, 이게 돈이거든요, 실은. 이게 다 돈인데. 그래서 약신이 돈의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게 제방을 쌓는 거거든, 실은. 근데 제방이 약해서 자꾸 나가요. 그러다가 결혼 삼십팔 세 경인대운에 했네요. 내 또 경인대운에 했네. 자, 그래가지고 딸 하나를 뒀는데 그 결혼한 다음에 아, 참 천안에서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자, 재밌는 게 이거예요. 본인이 공부했으니까 금목상쟁에 대해서. 내가 금목상쟁에 대해서. 근데 금목상쟁이 지금 여기선 돼요, 안 돼요? 금목상쟁은 안 돼요. 그런데 뭔고 하니, 여하튼 이 기운 때문에 나는 몸에 상처가 많다. 자동차 추돌 사고 나서 자동차는 박살나도 나는 그래도 살아. 통관이 되니까. 그리고 위암 수술 작년에 받고 금년에 다리 골절 됐는데 호전됐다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금수쌍청인데 암기력도 좋고 기억력도 좋고 남의 대소사 잘 알고 그 사람 사주가 어떻게 되는지 일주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회원들과 다 꿰차고 있는 거예요. 백헌대 많은 사건 사고를 다져서. 그런데 난제가 많았었는데도 내가 그걸 다 이겨냈고 지금 호전됐다. 자, 다 같이 계축. 백호죠.
이게 축백호는 안 좋아. 근데 술백호는 어때요? 이거는 좋아. 그러니까 앞에는 아주 좀 안 좋았다가 뒤로 가면 자꾸 호전되는 이유가 여기 있지 않나. 그런데 어떻게 됐든 자식궁하고 내 미래는 병화요. 그래서 무술 건토 약신이 인성인데, 이게 무술이 그렇게 좋잖아요, 인성이. 개띠만 보면 내가 다 주고 싶대야. 인성이니까 공부요, 부모요, 선배요, 어른들이 나한테 다 좋더라. 지금도 이와 같은 주변에 어른들이 많은데 다 도와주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법륜 스님이 행복학교라든지 불교대학 나오고 경전대학까지 나와서 불교에 또 심취를 하네. 그리고 이민대운에 또 공부해. 나한테 나와가지고 효명장에 나와서 지금까지 전부 다 손필기를 다 했어. 그렇게 하고 모유수유를 십팔 개월 동안 한 거, 이거 대단하게 한 거요. 자, 여기서 또 하나. 누구에게나 필요한 사람이 되고 내 상을 짓지 않겠다. 불교적인 언어, 언어죠. 음. 상을 짓지 않으면 무상심이거든요. 네. 삼대오 신약에다가 금극목. 이게 제죠. 그러면 제다 신약이네요. 그러면 내가 약하니까 경금은 길신이죠. 오월 달이니까, 오월 달이니까 건토는, 건토는 흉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저 습토가 길신일 거예요. 그러면 목이 뭐가 되는 거예요? 목이 병이 되는 거죠. 토를 잡아주는 거니까. 그럼 목이 병이 되면 여름철에 화는 구신되는 거죠. 왜 화가 구신될까요? 저 이게요, 종호화는 이게 목생화죠. 그 다음에 병사화는 화생목으로 해가지고 병신이 목만 키워줘요. 그 다음에 수는 조후용신이면서 약신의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걸 금수쌍청이라고 얘기는 하지 않아요. 왜 그런가 하니 미토가 여기 버티고 있죠. 근데 기운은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금수쌍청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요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수가 조후용신이면서 약신 역할을 하는데 여기 요렇게 다 같이 금생수.
그러면 수가 많아요, 적어요? 어, 수가 넉넉한 거죠? 그러면 이 많은 수가 어디로 들어가요? 미토 속으로 들어가요. 그럼 이 미토가 무슨 토가 돼요? 진토가 되는 거죠. 이게 굉장히 바람직한 거예요. 이게 진토가 된다. 그래서 이 목이, 지금 여기 목이 뭐죠? 목이 병신이잖아요. 왜? 습토를 막아주는 게 이게, 이게, 이게 습토뿐만 아니라 건토도 막아준다고 해요, 지금 이게. 그래서 여기 진토로 돼가지고 인목이 여기에 뿌리를 박아요. 그래서 이게 내 배우자 궁에 오월 달에 생명이 이렇게 이 짝으로 가가지고 잘 자라고 있어. 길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배우자 궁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 궁금증이 하나 약간 생길 거예요. 지금 제, 저는 육친으로 보는 게 아니죠. 육친으로 보는 게 아니라 배우자 궁 가지고 보는 거죠. 배우자 궁이 이, 여기 지금 현재의 배우자 궁이라면 과거에 배우자가 저 사귀던 사람이 있었겠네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또 있어. 그러면 이건 일찌감치 혹시 사귀던 사람이 있지 않았을까? 아, 그, 그렇다 그러네요. 그런데 이것은, 이건 지나간 인연이요. 그런데 지금 이 인연이 나한테는 이게 뿌리를 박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명리학자들이 이렇게 인이 있으면은 결혼 여러 번 한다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렇게 통변하지 말고 이 인연은 지나간 인연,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진짜 인연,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이왕이면은 귀가 즐거워야 되잖아. 나도 즐겁고. 이게요, 어떤 아픔이 있는고 하니 자꾸 타려고 하는, 요거는 안 타요. 근데 오월 달에 이것은 자꾸 탈락을 해요. 생명체가. 그러니까 여기 뭐 들어가면 돼? 그렇죠. 수 들어가면 돼. 이게 수가 조용신이잖아요. 약신이면서. 이때 목만 키워준다 생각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제 부모가 본인도 일본에서 태어났고, 어, 일본인이라. 그러니까 아버님이 건축사야. 근데 이게 특이한 직업입니다. 삼 대째 목조 전통 가옥. 그럼 장인이라는 얘기야. 엄청난 거죠. 근데 내가 유, 유치원 다닐 때 기관지가 안 좋아서, 기관지가 안 좋았어. 폐대장 쪽. 그래서 아버님이 건축사니까 참 넉넉하게 자랐어. 초등학교 때 학업 우수하고 합창단 리더도 하고 키도 크고 웅변하고 활발하고 종교, 철학, 기문둔갑. 초등학교 다닐 때 기문둔갑을 접했다고 하는 것은 이건 대단한 거라고요. 서재에 이 책이 있었다고요? 그렇게 하고 뭐 또 있었는 거 아니? 구성학이라고 하는 책도 있었고. 이런 책을 관심 있게 봤다는 얘기든. 아, 왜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 쪽으로 봤어? 이거 어려운 책이거든요. 기문둔갑이. 왜 그런 거 아니? 정신세계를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내 생명을 태워가지고 정신세계 추구하려고. 그래서 중학교 때 의리파, 의리파였어. 경금이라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그게 상위권이고 책을 많이 그렇게 또 읽었어. 고등학교 때 수석 합격을 하고 그때 따돌림을 많이 당하고 배신도 당하다 보니까 철학책 쪽으로 많이 갔어. 왜, 왜 그렇게 따돌림을 당했어요? 내가 너무 잘, 잘 나가면은 시기 질투를 받게 돼 있어요. 고등학교 때 지금 체중을 가지고 있었어요. 좀 날씬했어요. 왜 그런 거 아니? 그쪽은 그짝 동네 사람들이 약간 좀 키가 작은 편이죠. 몸집도 작고. 근데 나는 참 이게 하고 잘생겼으니까 아마 좀 특이했을 거예요. 그런데 사주 자체도 좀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대학교 때 인테리어 학과 가다가 건축학과로 가가지고 졸업할 때 졸업작품 대상도 받고 대단한 거예요. 이게 불교 쪽으로 가가지고 좋은 도반들 사귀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 공부하는 분들이 불교 쪽에 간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래서 기묘년에 저 토생금에서 인성이죠. 그렇게 건축사 합격을 하고 회사에 근무를 하다가 신묘년에 한국 유학을 했어. 이게 신은 나한테 도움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서강대로 왔는데 서강대 무슨 학과 다녔어요? 오, 한국어. 그래서 계사년에 다시 귀국해서 회사로 복귀했으니 얼마나 능력이 있으면 또 저렇게 회사에 복귀하느냐고요. 귀국을 했더니 아버님이 가업을 승계를 해라 하는 얘기거든. 근데 그렇게 그 일을 하기 싫었어요? 근데 이, 이 짝으로 이게 승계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던 거지. 이거 엄청난 스트레스죠. 그래서 그때 그 압박 때문에 고통을 받고 술 마시고 과식하고 한국 여행 가서 누구를 만났다고요? 지금 남편을 만난 거라. 그런데 친구의 친구가 소개를 해줘, 해줘가지고요. 그럼 처음서부터 한눈에 뿅 갔어요. 저 북은 좋잖아요. 멋쟁이잖아요.
키도 크고.
예, 키도 크고요. 자, 그래서 정유년에 결혼을 해가지고 대전 이주를 하고 나서 남편이 대전분이니까 그래서 아주 지금 행복한 생활을 한다. 그러면 결국 그게 어떤 대운인고 하니 자대운이다. 그래가지고 사십칠 세 때 효명작명 저희에 들어와서 지금 일본어 번역 중이에요. 효명작명을. 그래서 주변이 뚜렷하고 개성도 있고 의리 있고 예의 있고 호기심, 글쓰기, 창의. 그래서 저희 호, 호연이 할 때 시 써줘.
예.
예. 그래서 자기는 평생 불교적 사고를 가지고 기도의 힘을 믿는다. 그럼 남편 만났을 때 기도 많이 했겠네. <laughs> 법화경을 가장 많이 아마 독송을 하는 모양이에요. 열아홉 살부터 현재까지. 참 다방면으로 좋아요. 요리, 노래, 여행, 맛집, 다도, 시, 서예. 대개 금수쌍청 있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요통이 있습니다. 여름철에 목생화하는 것이 있어서 혈압관계, 기관지하고 변비성도 있더라. 자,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